잘 나가는 방송, 재밌는 프로그램.
티비로 보는 대한민국 취업 전문 명품 잡지 잡매거진 정호선입니다.
최기훈입니다.
네, 육십구만 삼천 명.
음.
오늘 바로 수능 시험을 치른 우리 학생 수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이 오늘 단 하루를 위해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우리 수능을 보는 학생들에게 어, 뜨거운 격려와 박수를 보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
네.
그동안 열심히 공부를 다 했지만 이제가 인생이 끝이 아니라 바로 시작이라는 거, 새로운 시작임을 꼭 알려주고 싶습니다.
음. 음. 맞습니다. 이 수능이 끝나면 모든 것이 끝난 듯 좀 허탈해지는 기분도 들 거고 같고요. 또 아쉬운 기분도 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대학은 어, 나의 꿈을 이루는 과정이지 그 결과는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수능 결과 잘 나오면 좋겠는데요.
네네.
하지만 어떻게 나오든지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, 기회는 얼마든지 많이 있고 우리는 아직 젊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사실 외람된 말씀이지만 저 같은 경우 수능을 못 봐도 지금 열심히 잘 살고 있다는 거.
네. 네, 저도 학력고시 점수 많이 안 좋아도 지금 잘 살고 있다는 거.
음.
네, 여러분 힘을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목요일 잡매거진 오늘 또 함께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구직자들에게 나침반과 같은 분이십니다. 윤호상 소장 자리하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반갑습니다.
아, 우리 소장님께서는 수능 세대는 아니실 거고요.
네, 저는 삼백사십 점 만점의 학력고사 세대입니다.
음, 그렇죠. 어, 그럼 학력고사 봤을 때 어떤 기억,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어,
어, 뭐, 공부 쪽으로는 워낙에 잘했기 때문에 별로 기억이 안 남고요.
됐습니다.
어.
그 학력고사에서는
오늘 여기까지만 여쭤보도록.
<laughs> 네.
체력장이 핵심이었으니까 체력장 부분이 생각나는 거죠.
어, 그렇군요.
그 당시에는 뭐 체력장 같은 거 잘하셨을 것 같은데.
네, 그때는 뭐 이십 점 만점인데 십오 점을 기본으로 주기 때문에
음.
음.
가뿐하게 만점 맞았습니다.
맞아요.
아니, 그러면 뭐 공부도, 공부도 잘하시고, 그렇죠?
그때 점수 다 줬어요. <laughs> 운동도 잘하고, 네, 엄친아.
운동도 잘하시고, 음.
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드는 힘이 있는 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
네.
예의 바른 여자 김민경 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팀장님, 수능 세대시겠죠?
네, 맞습니다.
음.
음, 어떤 기억이 제일 많이 남으세요?
<laughs> 저는 아무래도 그 아침에 가면 막 북을 두드리고 응원을 해주는 그
음.
맞아요.
후배들 그런
음,
아, 그렇죠.
풍경하고 또 이렇게 부모님들이 이제 이제 배웅을 이렇게 해주면서 뭐
음.
네.
시험 잘 보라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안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감동스러운 장면들이 조금 생각이 나네요.
맞아요. 네.
아, 그, 그렇죠.
교문에 막 엿붙여놓고 막 따뜻한 차 나눠주고 막 선배님
네, 맞아요. <laughs>
음.
힘내세요 막 이런 거 기억나요. 음.
저는 어, 늘 해마다 있는 광경인데, 풍경인데, 이 경찰차 타고 오는 학생들.
음. <laughs> 늦어서.
그 퀵서비스에 오토바이 뒤에 매달려서 오는 학생들, 네.
늦어서. 네, 꼭 있습니다.
그런 기억납니다.
어, 기억나네요.
자, 마지막으로 잡다한 토크의 초대 손님입니다.
음.
동의오토 박필웅 씨와 어, 에어코리아 한동우 씨 자리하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오, 두 분 새로운 얼굴이신데요.
네네.
왜 나오셨는지는 저희가 잠시 후에 밝히도록 하고요.
음. 음.
두 분 수능 기억나시는지 궁금합니다. 한동우 씨.
네.
음.
저는 수능 때 늦장을 좀 부리는 바람에 아버지께서 다- 난폭운전 하시다가 단속에 걸린 기억이 제일 많이 났습니다.
음. <laughs> 아, 정말요?
예.
어,
<laughs> 경찰이 안 봐주던가요?
예, 그날 봐주셨는데, 예, 범칙금은 이제 집 주소로 날라오더라고요.
어. <laughs> 네,
아,
예.
알겠습니다.
범칙금이 날라왔다라 함은 봐주신 게 아니지요.
네.
음, 법대로 해결을 하신
그러니까요. 봐, 음, 네,
예.
겁니다.
봐주시는 것처럼 하시고 법대로 하셨습니다. 자, 이번에 박필홍 씨, 수능 세대신가요?
네네.
학력고사 세대신가요?
말이,
저는
<laughs> 말이에요.
말이 힘이 없으시네요.
이거 못 맞추겠어요.
수능도 보고 학력고사도 봤습니다.
네. 어, 그러셨어요?
예,
학교 두 번 가셨어요?
어,
예, 그렇습니다.
어, 그렇군요. 제일 뭐가 기억에 남으세요?
그냥 시험을 잘 못 봐서 좀 그, 예, 아픈
네, 아픈 기억이 있으신가 봅니다. 예, 그냥 넘어가야 되겠습니다.
네, 그렇군요.
아픈 기억이 있으신가 봐요. 예.
음, 우리, 어, 이 말씀 딱 들어보니까 갑자기 연예인 황정민 씨가 생각이 나면서 예, 말투도 비슷하시고 이 소리도 비슷하시고 어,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
네. 네. <laughs> 어, 말투 비슷하시네요. 아, 그렇네요. 네, 그렇습니다.
어쨌든 오늘 또 기대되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.
자.
자, 오늘도 유쾌하고 유익하고 유별나고 유용한 정보들 가득 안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데일리 잡매거진 지금부터 힘차게 출발합니다.
투데이 뉴스입니다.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. 지난달 취업자가 오십만 명 이상 늘면서 취업률이 구 년 만에 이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. 수출 둔화 우려에도 불구하고 고용 효과가 큰 서비스업이 호조를 보였기 때문입니다. 이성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달 취업자 수는 이천사백육십칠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오십만 천 명 늘었습니다. 지난해 오월 이후 십칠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. 지난해의 경우 글로벌 금융위기 극복을 위해 정부가 공공부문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낸 점을 감안하면